아, 이건 아니지. 아. 그리고 뭐야, 그 제가 또 말씀드렸던 레몽레인. 아, 씨. 레몽레인. 아, 진짜 씨. <clears throat> 레몽레인 삼만 원, 삼만 원. 와. 야, 마두야, 차 사라. 어, 크레이지빵님 감사하고요. 아, 마도로스가 한 이, 어, 이만 원, 이만 오천 넘어가면 차 산다 그랬는데. 네. 야, 이씨, 야, 어떤 사람 뭐 구백칠십 몇 프로 프로 났다 그러는데 위직스튜디오 팔 월 이제, 이제 좀, 아, 이 사람들아. 음. 케이씨박, 케이씨박도 이제 올라가겠죠. 왜냐면 쟤도 반도체인데, 아우. 케이씨박, 아, 이 새끼 정말. 왜 이래. 뭐야, 이거? 근데 내가 왜 이렇게 화면이 느리죠? 아, 뭐 잘못됐구나.
그러면 아 이게 언젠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저나 교수님이나 만약에 이 부킹홀딩스가 뭐 언제 몇 시에 올라간다고 알면 같이 공유하지 않겠습니까?
네. 당연히 고용하죠.
그렇죠. 공유해서 같이 돈을 벌면 좋은데 저도 모르고 우리 교수님도 모르지 않습니까?
어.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어려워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기업도 이렇게 말씀드려요. 부킹홀딩스의 이 기업 자체는 여행이 급증하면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기업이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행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지금 못 가는 상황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여행을 더 가게 되면 어차피 매출 회복이 있을 거고 주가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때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더 시간을 갖고 보유하시면 좋은 있을 것 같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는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헤지펀드가 매수한 게 아닌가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부킹홀딩스를 예전에 이게 전신이 뭐였냐면 어, 프라이스 나인이었어요.
어.
혹시 아십니까?
예, 예.
역경매했던 그, 그, 저기 뭐죠?
예.
온라인 여행회사. 이게 이름 바꿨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약간 이름이 너무 조금 너무 좀 그렇습니다. 어, 부킹이 뭡니까, 부킹? <laughs> 이름이요. 아, 물론 예약이지만 한국에서 약간 다른 말을 쓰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좀, 예, 좀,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부킹 때문에 어제 택시 운전기사 분이 말씀하시는데 뭐 거의 뭐 이태원 쪽에 가면 택시가 안 잡힌다 밤에.
어.
그래서 조금만 더 참으시고 각자의 건강을 위해서 조금만 더 방역을 하시면 어떨까 그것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건데요. 자, 골드만삭스 의견입니다. 제 의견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게 오늘 조금 전에 나왔던 리포트인데 제가 아주 축약을 했습니다. 어차피 빨리 가져오려고.